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대한민국 사람이라면 누구나 좋아할 만한 로봇들을 소개하는 시간을 가져볼 거예요. 자, 그럼 지금부터 대한민국 사람들이 사랑하는 로봇 베스트 오를 알아볼까요? Let's go! 오 위 똘망똘망 귀여운 로봇 강아지. 아무래도 한국 사람들은 귀여운 걸 정말 좋아하잖아요. 웃음 로봇 강아지는 외로움을 달래주는 친구이자 때로는 훌륭한 엔터테이너가 되어주죠. 특히 아이들이 있는 집에서 인기가 많아요. 쓰담쓰담 해주고 싶지 않나요? 사 위 집안일은 이제 걱정 끝. 로봇 청소기. 대한민국 주부님들의 영원한 친구, 로봇 청소기. 박수 바쁜 일상 속에서 청소 시간을 줄여주고 깨끗한 집을 유지해주는 고마운 존재죠. 똑똑한 센서로 구석구석 청소하는 모습 보면 정말 기특해요. 삼 위 꿈을 현실로. 인공지능 로봇. 인공지능 기술이 발전하면서 우리 삶 속에 깊숙이 들어온 로봇들이죠. 똑똑한 대화는 물론 다양한 분야에서 사람들을 돕는 든든한 조력자 역할을 하고 있어요. 영화 속에서 보던 로봇 비서가 현실이 되는 날도 머지않았겠죠. 이 위 든든한 나의 수호천사 산업용 로봇. 안전하고 효율적인 작업 환경을 만들어주는 산업용 로봇. 자동차, 전자제품 등 다양한 제품 생산에 필수적인 존재죠. 위험한 작업은 로봇이 사람은 더 중요한 일에 집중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멋진 친구들이에요. 대망의 일 위 짜잔. 휴머노이드 로봇. 사람과 똑같은 모습과 행동을 하는 휴머노이드 로봇. 환호 아직은 연구 개발 단계지만 미래에는 우리와 함께 생활하며 다양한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돼요. 영화 속 주인공처럼 멋진 로봇이 현실에 나타난다면 정말 신기하겠죠. 자, 이렇게 대한민국 사람들이 좋아하는 로봇 베스트 오를 알아봤습니다. 어떠셨나요? 생각보다 훨씬 다양한 로봇들이 우리 곁에 있다는 걸 알 수 있었죠? 앞으로 로봇 기술이 더욱 발전해서 우리 삶을 더 풍요롭게 만들어주길 기대하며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